윤석열 대통령 당선인이 당선된 후 처음으로 교계 지도자를 찾아서 함께 예배를 드렸습니다. 일 일 아침 서울시 마포구에 소재한 김장환 목사가 이사장으로 있는 극동방송에서 윤석열 대통령 당선 감사 예배가 열린 것인데요. 이 자리에는 김장환 목사, 명성교회 김삼환 원로목사, 예장 백석총회장 장종현 목사, 여의도 순복음교회 이영훈 목사, 사랑의 교회 오정현 목사 등 후보 시절 윤석열 대통령 당선인이 고 조용기 목사 장례식을 찾았을 때 묻지마 안수 기도를 해서 논란이 됐던 대형교회 목사들이 총출동해서 예배 순서를 맡았습니다.
대한민국 제이십 대 대통령으로 당선되신 윤석열 당선인의 인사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뜨거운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존경하는 교회 지도자 여러분, 그리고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김재헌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뉴스는 왜 교계 목사님들이 윤석열 대통령 당선인 감사 예배에 전광훈 목사님을 초청하지 않았는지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많은 분들은 전광훈 목사가 교계의 지도자인 줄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실상은 그 어떤 교계의 지도자들도 전광훈 목사를 실질적인 교계의 리더로 보고 있지 않다는 것이 여러분이 보시는 오늘 이 장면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모든 장면들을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교회 지도자 여러분, 그리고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라와 국민을 위해 기도드릴 수 있어 매우 영광스럽고 기쁘게 생각합니다. 소중한 자리를 마련해 주시고 설교와 축도, 찬양과 특별 기도를 맡아주신 우리 김장환 목사님을 비롯한 모든 분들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제가 선거운동하는 과정에서 어려울 때마다 힘들 때마다 하나님 말씀으로 격려해 주시고 또 오늘 이 자리에 이끌어 주신 우리 목사님들과 성도 여러분께 깊이 감사드리고 여러분께 성경 말씀과 똑같은 이 나라의 자유민주주의 헌법을 올바르게 지키기 위해서 최선을 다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아멘.
이웃의 어려움을 외면하지 않고 나라의 미래를 함께 걱정하면서 한 마음으로 기도해 주신 덕분에 여기까지 올 수 있었습니다. 앞으로도 나라의 번영과 국민 통합을 위해 항상 기도해 주시고 함께 마음을 모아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교회 지도자 여러분, 그리고 성도 여러분, 우리 교회는 역사적 변곡점마다 하나님의 공의와 그리스도의 사랑을 실천해오며 통합과 번영의 역사를 이끌어 왔습니다. 나라가 어렵고 힘들 때마다 국민 곁에서 큰 힘과 용기를 주었고 도움이 필요한 이들에게는 따뜻한 이웃이 되었습니다. 사랑과 헌신으로 임했던 교회 지도자와 성도 여러분의 역할을 절대 잊지 않겠습니다. 지금 우리 사회는 여전히 풀어가야 할 과제들이 매우 많습니다. 양극화와 저출산같이 장기적인 과제와 함께 코로나로 인한 경제 사회적 위기 역시 우리가 함께 극복해야 할 일입니다. 거룩한 예수님의 크신 사랑으로 대한민국이 위기를 극복하고 힘차게 도약할 수 있도록 누구보다 나라를 아끼시고 사랑하는 목회자님들께서 더 큰 기도로 힘을 실어 주십시오.
아멘.
제가 보답하는 길은 국민의 이익, 국익의 관점에서 국정을 펼치고 국민이 원하고 필요하는 바를 잘 헤아려서 일 잘하는 정부가 되도록 노력하고 또 노력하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께서 많은 지혜를 주시리라 믿습니다.
아멘.
나라 안팎이 어렵고 중차대한 시기에 막중한 임무를 맡게 돼서 책임감을 느낍니다만 이 역시 하나님께서 맡기신 임무라고 보고 그 뜻을 따라 힘껏 일하겠습니다.
아멘. 아멘.
오늘 이 감사 기도회가 대한민국의 미래와 번영, 통합과 화합을 기원하는 은혜의 시간이 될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아멘.
다시 한번 함께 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은총이 여러분께 가득하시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멘.
다시 한번 대통령 당선인께 여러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